안녕하세요. 집구석구석 꿀팁 알려드리는 집꿀입니다. 저희 집에는 아직 키가 덜 컸다고 아이들만큼 우유를 챙겨 마시는 신랑 덕분에 매주 우유팩이 한두 개씩 나오는데요. 오늘은 우유팩을 유용하게 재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깨끗이 씻어 말린 우유팩 앞부분을 깔끔하게 잘라주신 후 신발 한쪽을 안쪽 공간에 넣고 나머지 한쪽을 위에 올리면 현관 수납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도마 대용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김치와 같이 도마에 양념이 잘 배는 음식을 손질하실 때 이 우유팩을 도마 위에 올려 사용하시면 오랜 기간 도마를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름기가 많은 재료를 썰 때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사용하고 난 후 깨끗이 씻어 펀치로 구멍을 뚫어 고리에 걸어주시면 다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키친타올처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우유팩 안쪽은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코팅된 종이를 이렇게 뜯어내어 주시면 이런 느낌의 종이가 나옵니다. 전을 부치거나 고기를 굽고 나서 기름기를 빼고자 하실 때 이 종이팩을 사용하시면 키친타올만큼 기름을 아주 잘 흡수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먹고 남은 우유팩을 유용하게 재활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구석구석 꿀팁.